내가 제일 잘 나가. 디아포 시즌투 요즘 제일 핫한 빌드. 사냥, 매핑, 오 이뻐. 딜링, 탱킹, util, 세 박자 모두 챙긴 구상번개 원소술사 한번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견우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디아포 시즌투 빌드는 요즘 더블유에스급이라 불리는 원소술사 구상번개입니다. 중력의 위상을 채용한 구상번개 빌드는 구상번개가 캐릭터 주위를 회전하면서 빠른 공속의 다단히트로 깔끔하고 빠른 매핑 사냥, 그리고 보스전 등 hack and slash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빌드인데요. 특히 이번 시즌투 흡혈귀의 힘을 통한 취약, 그리고 각종 감전 스킬 패시브를 통해 기절, 극대화, 마나 회복, 피해 증가와 피해 감소까지 딜링과 tanking, util 세 박자 모두 갖춘 구상번개 빌드. 컨트롤이 부족한 저도 역시 쉽게 플레이할 정도로 운영 난이도도 매우 쉽더라고요. 강력한 딜링은 물론 생존율 또한 좋은 구상번개 빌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그럼 바로 알아보죠. 먼저 구상번개 빌드는 전설 아이템에서 추출해야만 얻을 수 있는 중력의 위상이 필수이기 때문에 초반 스타트 빌드로 시작하기에는 힘들 수도 있는데요. 초반 스타터 스킬 트리는 어떠한 빌드를 사용해도 상관없지만 그나마 빠른 사냥이 가능한 연쇄번개 leveling build이니 잠시 화면을 멈추고 참고 정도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어서 중력의 위상을 채용한 원소술사 구상번개 스킬 트리입니다. 먼저 오로지 구상번개를 사용하는 빌드이기 때문에 기본 기술에서는 강화된 전기채찍까지만 채용했고요. 다음 핵심 기술은 구상번개를 자주 시전하기 위해 마나량을 증가해주는 파멸, 그리고 구상번개 딜량을 증가해주는 원소지배 마스터해주었고요. 이어서 방어기술은 악몽던전 고단에서만큼은 꼭 필요한 화염보호막, 그리고 이동기, 생존기, 피해 감소 효과까지 챙길 수 있는 순간이동, 이어서 마나 재생까지 챙길 수 있는 단단한 얼음 갑옷과 유리대포를 채용했는데요. 특히 구상번개 빌드 특성상 피해 감소율이 상당히 높아 유리대포에 받는 피해 부담을 줄이고 딜링을 극대화했고, 그리고 행운 적중 시 방어기술을 초기화해주는 원소조율 하나 투자했고요. 다음 구형기술에서는 생존력을 높여주는 마나 보호막과 피해 감소만큼은 꼭 찍어주세요. 구상번개를 지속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마나 보호막의 상시 이십일 퍼센트 피해 감소를 챙길 수 있죠. 그리고 번개창은 마법부여로 채용했는데요. 짜릿한 에너지를 수시로 수급하는 빌드이기에 번개창이 발동되고 기절 효과와 동시에 구형기술의 피해 감소 효과인 보호막도 얻을 수 있으니 꼭 채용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숙련기술은 이 빌드의 핵심 메인 스킬이죠. 구상번개 마스터해 주었고요. 특히 목걸이와 바지에서 구상번개 숙련기술을 올려주는 옵션을 챙겨주면 강력한 딜링을 볼 수 있기에 장비 옵션 또한 꼭 챙겨주세요. 그리고 짜릿한 에너지를 꾸준히 생성하게 해주고 마나 수급과 번개 피해량도 챙길 수 있는 전화방출, 원개도간, 감전의 충격 마스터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궁극기에서는 보스를 잡거나 정예 몹을 처치할 때 사용하는 불안정한 전류를 채용했고, 극대화 확률 증가, 기절, 피해 감소 효과까지 챙길 수 있는 흐르는 전류, 감전사, 격동 채용했고요. 마지막으로 핵심 지속 효과는 전 시즌보다 시즌투에서 챙기기 매우 어려운 고변산 피해량 십오 퍼센트와 피해 감소 이십 퍼센트를 챙길 수 있는 비례 숙련을 채용했고요. 그리고 마법 부여는 번개창과 구상번개를 추천드리고, 만약 악몽 던전 고단 파밍이 목적이 아니고 필드 던전 사냥과 같이 매핑을 주로 즐긴다면 무한의 의복을 착용하고 번개창과 순간이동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디아 포 시즌투 흡혈귀의 힘 추천입니다. 먼저 첫 번째 흡혈귀의 힘으로는 빌드 특성상 부족한 취약 상태를 보완해주는 저주받은 손길, 그리고 두 번째로 채용하는 약육강식인데요. 이 두 개를 채용해주면 취약 데미지를 쉽게 넣을 수 있어 추천드리고요. 세 번째는 각종 상태 이상을 쉽게 걸 수 있는 빌드이기 때문에 이십사 퍼센트의 고변산 피해량을 증가해주는 지배 채용했고요. 이어서 네 번째 흡혈귀의 힘은 구상번개 딜링을 극대화해주는 걸신입니다. 이속에 따라 공속이 증가해 구상번개의 다단히트를 더욱 증가해주기 때문에 채용했고요. 마지막 흡혈귀의 힘, 물리피해와 기절 시시기를 걸어주는 사역마 소환입니다. 다음은 힘의 전서 전설 위상 추천인데요. 제일 먼저 구해야 하는 위상, 중력의 위상입니다. 중력의 위상을 구하지 못하면 구상번개 빌드를 시작할 수 없을 정도로 중요한 위상이죠. 전설 아이템에서 추출해야만 획득 가능해서 그만큼 구하기도 힘든 위상이기도 한데요. 무기, 장갑, 목걸이, 반지에서 나오는 위상이니 나무 퀘스트 또는 골동품에서 장갑 등과 같이 장비 상자에서 획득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이외에도 전설템에서 추출해야 하는 위상은 군중제어, 취약 피해 적에게 피해 감소해주는 영생하는 위상, 그리고 비례의 숙련을 쓰는 빌드로 추가 피해 감소해주는 마법사 군주, 이어서 보호막을 주로 쓰기 때문에 피해 증가에도 도움이 되는 자만하는 위상, 이렇게 네 개의 전설 위상만큼은 필요한 위상이니 전설 아이템 파밍하실 때 참고해 주시고요. 이어서 던전 클리어로 쉽게 얻을 수 있는 힘의 전설로는 화면을 참고해 주시고 미리 육성하시면서 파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구상번개 원소술사 장비 세팅입니다. 먼저 무기는 단검이나 마법봉을 추천드리고요. 위력이 높고 공격력이 높은 걸 추천드리고 극대화 피해, 취약 피해, 능력치 관련 옵션들을 챙겨주시면 좋고요. 보조무기 중심점은 마나 소모 감소, 스킬 쿨 타임 감소, 행운 적중 등과 같이 옵션들을 우선시 채용했고 극대화 확률이 부족하다면 극대화 확률 옵션 또한 추천드립니다. 다음 투구 옵션은 최대 마나 옵션과 스킬 쿨 타임 감소, 생명력 위주로 챙겨주었고 군중제어 취약 피해 적에게 피해 감소해주는 영생하는 위상 채용했습니다. 이어서 가슴 방어구는 피해 감소 관련 방어 옵션을 챙겨주시면 좋은데요. 필드 컨텐츠나 던전 파밍, 사냥이 목적이라면 무한의 의복 추천드리고 악몽고단이 목적이라면 쌍피해 감소 옵션들을 두루 갖춘 장비와 피해 감소 위상을 챙겨주시면 되겠고요.
다음 바지 또한 역시 피해 감소 관련 방어 옵션을 챙겨주시고 생존에 유리한 불법 위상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바지 장비에서만큼은 꼭 구상번개 등급을 상승해주는 옵션을 챙겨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장갑 옵션에서 꼭 챙겨줘야 하는 옵션으로는 구상번개 딜링을 더욱더 극대화해주는 공격속도와 극대화 확률을 추천드리고, 보호막을 주로 쓰는 빌드로 딜링에 도움이 되는 자만하는 위상 채용했습니다. 이어서 장화는 기동성을 더 높여주는 피하기 충전과 이동속도, 그리고 마나 소모 감소와 부상 상태의 피해 감소 옵션만큼은 꼭 챙겨주시고요. 다음 목걸이 옵션 또한 이동속도와 마나 소모 감소, 숙련기술 등급을 올려주는 옵션을 추천드리는데요. 특히 목걸이는 중요한 옵션들이 많은 만큼 옵션 맞추기도 어렵기 때문에 어느 정도 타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위상은 극대화 확률을 증가해주는 정령술사 채용했습니다. 이어서 마지막 장비 세팅 반지입니다. 위상은 피해 증가와 마나 회복에 도움이 되는 대어의 위상, 영재 위상을 채용했고, 옵션으로는 극대화 확률과 생명력 최우선 옵션으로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원소술사 구상번개 빌드 정복자 보드입니다. 소개할 정복자 보드는 문양 십오 레벨 기준으로 세팅했고요. 화면을 통해서 참고 정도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디아블로포 시즌투 구상번개 원소술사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간편한 조작 난이도, 딜링, 탱킹, util도 좋아서 이번 시즌 원소술사 최고의 빌드라 생각되더라고요. 저는 그럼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길 약속드리면서 즐거운 디아포 되시고요. 득템하세요.